와, 요즘 지금 이것 때문에 계약 다 변경하고 난리도 아니네요. 안녕하세요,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차량 벤츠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롱바디 모델인데요. 이 차량 차량 리뷰가 아니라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이제 이 차가 뭐 제원이 어떤지 옵션이 어떤지 이런 거는 뭐 워낙 전문적인 리뷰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어떤 식으로 차를 구매를 해야 되고 어떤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누구에게 어떻게 설계를 해야 최대한 좋은 조건의 차량을 출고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영상을 보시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. 그런 요즘 벤츠의 할인이나 프로모션 뭐 이런 서비스 관련된 내용들 어떻게 설계를 하셔야 최대한 좋은 조건에 출고를 하실 수 있는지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벤츠가 할인이 정말 미쳤어요. 물론 뭐 다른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도 뭐 좋은데 벤츠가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일단 뭐 이십이 년식 재고 한정 뭐 프로모션 또는 뭐 이십삼 년식, 이십이 년식 상관없이 법인 경우 법인 fleet 프로모션 이런 뭐 다양한 혜택들이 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차량 에스 오백팔십 이십삼 년식인데 할인을 십일 퍼센트 받았습니다. 계산해보니까 뭐 한 많게 이천칠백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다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법인 대표님께서 이제 회장님이 출고를 하신 차량인데 벤츠에는 법인 fleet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법인에서 이제 한 달에 동시에 두 대를 출고를 하시거나 한 해에 출고를 하셨는데 같은 해에 재구매를 하실 경우 최대 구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런 법인 fleet이 잘 이루어지진 않았어요. 뭐 일 년에 두 대씩 구매하는 법인이 많진 않으니까요. 근데 이런 법인 fleet을 좀 활성화시켜서 최근에 이월부터 삼월까지 예정 중인 요 법인 fleet은 법인이 한 대만 구매를 하셔도 구 퍼센트 플러스 저 김 팀장의 할인 이 퍼센트까지 해서 십일 퍼센트 프로모션 적용 가능합니다. 당연히 전 차종에 대한 내용은 아니고요. S클래스 중에서 재고가 좀 여유가 있는 요 에스 오백팔십, 그리고 디젤 모델 에스 사백 디, 그리고 전기차 EQS 요 세 차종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재고가 소진될 거라고 예상되는 삼월 달까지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 때문에 S클래스 출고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에스 삼오공 디로 하려다가 에스 사백 디 할인받아서 조금 더 못해서 사륜으로 가자 이런 분들도 계시고, 뭐 에스 사오공 오백 고민하시다가 할인 십일 퍼센트 받을 수 있는 오백팔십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계약 변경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 요 이십삼 년식 S클래스 S 오백팔십 포매틱 롱바디 모델 차량가는 이억 사천백칠십만 원이고요. 여기서 이천칠백을 빠진 금액으로 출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만 어, 나는 법인이 아니야, 개인 또는 이제 개인 사업자인데 요 에스 오백팔십을 출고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타깝게도 이십삼 년식에 대해서 십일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런 분들에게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이제 이십이 년식 기준으로 남아있는 에스 오백팔십에 한해서 또 기본 할인 칠 퍼센트에 추가 이 퍼센트, 총 구 퍼센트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연식 변경 전이라 가격도 인상되기 전의 금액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옵션에 대한 차이도 거의 없고요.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이십이 년식 기준으로 이십삼 년식 대비해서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차량가가 낮고 할인은 이천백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가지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금리도 많이 높고 소비자분들의 이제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긴 한데요. 그래서 뭐 뉴스나 기사 봐도 지금 차를 사면 안 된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좀 많습니다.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걸 조금 다르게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실제로 이 차를 출고하신 이제 법인 대표님께서는 제가 견적서를 한 열두 개 정도를 드리고 제안을 드려서 비교할 수 있게끔 엑셀로 딱 정리해서 드렸는데 육 개월 기준 이율이 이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실제로 일 퍼센트대 후반 정도 나왔어요. 이 방법은 뭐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긴 했습니다. 전액 보증금으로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 잔존 가치를 뭐 높이면은 월납입금은 좀 낮아지지만 금리가 같이 높아지기 때문에 월납입금을 오히려 높이고 잔존가치를 낮추셔서 최대한 이자 적게 하는 설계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셨어요. 무조건 보증금을 육십 퍼센트나 넣어서 이 퍼센트를 맞춰라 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그만큼 보증금을 활용할수록 뭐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가 됐던 넣으시면 그 정도로 이율이 많이 낮아지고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사 퍼센트대에도 리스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
자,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법인이나 뭐 각종 금융사와 각종 딜러사의 상황이나 조건들을 잘 두루두루 비교를 하셔서 가장 적합하고 합리적인 견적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, 직접 여기저기 발품 팔아서 비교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각종 금융사나 딜러사 그리고 재고 파악이나 이런 걸 신속 수월하게 다 처리해서 이렇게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간단히 에스 오백팔십 출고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 차는 어떻게 출고를 하셨는지 이런 뭐 프로모션 내용이나 좀 각종 정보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남들보다 비싸게 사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